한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. 곱셈 구구 7단, 8단, 9단. 오늘은 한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, 곱셈 구구 7단, 8단, 9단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성민아, 우리 사과를 정말 많이 땄다. 그치? 도대체 이게 모두 몇 개야? 한 바구니에 9개씩 담긴 했는데 하나, 둘, 셋, 넷, 어휴. 하나씩 세려니까 너무 많다. 사과의 수를 간단하게 세는 방법은 없을까?
바구니에 든 사과를 좀 더 쉽게 셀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우리 함께 곱셈 구구 7단, 8단, 9단에 대해 알아봅시다. 여기에 9개의 사과가 든 바구니 2개가 있습니다. 이때 사과의 개수는 덧셈식 9 더하기 9는 18로 구할 수 있습니다. 또 곱셈식 9 곱하기 2는 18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. 바구니 3개에 담긴 사과의 개수는 덧셈식 9 더하기 9 더하기 9는 27 또는 곱셈식 9 곱하기 3은 27로 구할 수 있습니다. 9 곱하기 3은 9 곱하기 2보다 9개씩 한 묶음이 더 많으므로 9만큼 더 큽니다. 그렇다면 바구니 4개에 담긴 사과의 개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 바구니 4개에 담긴 사과의 개수는 9 더하기 9 더하기 9는 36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9 곱하기 4가 됩니다. 9 곱하기 4는 9 곱하기 3보다 9개씩 한 묶음이 더 많으므로 9만큼 더 큽니다. 즉, 9 곱하기 4는 9를 4번 더하는 방법, 9 더하기 9 더하기 9 더하기 9는 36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또 곱셈으로도 구할 수 있는데 곱하는 수가 1씩 커질 때마다 곱은 9씩 커집니다.
따라서 9 곱하기 4는 9 곱하기 3보다 9만큼 더 크므로 36이 됩니다.
오늘은 곱셈 구구 7단, 8단, 9단에 대해 공부했습니다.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? 9 곱하기 3은 9개씩 3묶음이고 9 곱하기 4는 9개씩 4묶음입니다. 9 곱하기 4는 9 곱하기 3보다 9개씩 한 묶음이 더 많습니다. 9 곱하기 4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. 9씩 4번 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즉, 9 곱하기 4는 9 더하기 9 더하기 9 더하기 9는 36입니다. 그리고 9 곱하기 3에 9를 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9 곱하기 4는 9 곱하기 3보다 9 크므로 36입니다. 9단 곱셈 구구에서 곱하는 수가 1씩 커지면 그 곱은 9씩 커집니다. 9 곱하기 1은 9입니다. 9 곱하기 2는 9 곱하기 1보다 9만큼 더 크므로 18입니다. 9 곱하기 3은 9 곱하기 2보다 9만큼 더 크므로 27입니다. 9 곱하기 4는 9 곱하기 3보다 9만큼 더 크므로 36입니다. 9 곱하기 5는 9 곱하기 4보다 9만큼 더 크므로 45입니다. 9 곱하기 6은 9 곱하기 5보다 9만큼 더 크므로 54입니다. 9 곱하기 7은 9 곱하기 6보다 9만큼 더 크므로 63입니다. 9 곱하기 8은 9 곱하기 7보다 9만큼 더 크므로 72입니다. 9 곱하기 9는 9 곱하기 8보다 9만큼 더 크므로 81입니다. 오늘은 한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, 곱셈 구구, 7단, 8단, 9단에 대해 학습해 보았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